안녕하세요. 죠폴최입니다. 이번 영상에선 출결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아, 있잖아요. 출결 안 좋으면 평소 실력 발휘를 절대 못합니다. 왜 그런지 그 이유를 말씀을 드릴게요. 출결이 중요한 첫 번째 이유. 출결은 자기 관리의 결정적이기 때문이에요. 자기의 건강과 생활을 잘 관리하는 사람이 출결을 잘 관리하는 겁니다. 네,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출결을 잘 관리하는 증거가 건강하고 자기의 생활을 잘 살고 있다는 거예요. 마음과 몸이 건강하지 못하고요. 생활이 질서가 잡혀있지 않으면 출결이 무너질 가능성이 매우 높거든요. 그래서 자기 관리의 결정체로 출결은 중요합니다. 출결 관리를 잘 못하면 일관되지 않게 살아요. Up, down이 크거든요. 그렇게 기복 있게 살면요, 생활이 무너집니다. 그리고 생활이 무너지면 어떻게 되죠? 네, 감정과 건강이 안 좋게 되죠. 수험생은 멘탈 싸움이에요. 그런데 평소에 생활이 무너져 버리면요, 그 멘탈이 같이 무너지는 겁니다. 기분 나빠지고, 그렇게 기분 나쁘게 살다 보면 안 그래도 수험생활은 스트레스 덩어리인데 건강까지 나빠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up down 없이 일관되게 쭉 가려면 출결을 잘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출결 관리를 잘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는요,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기 때문이에요. 네, 출결을 잘 관리 못하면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게 되는데요. 고삼의 경우에 결석을 하거나 조퇴를 하거나 지각을 하면 일단 담임교사는 학생한테 연락을 하고요. 학부모님께 또 연락 드려서 확인을 합니다. 그 출결에 대한 사유를 증빙 서류로 받아야 되죠. 그러니까 계속 그걸 내야 되는 거예요. 뭐 어쩌다가 한 번이면 상관없습니다. 그런데요, 그게 빈번해지면, 뭐 일주일에 네다섯 번으로 이렇게 많아지면 그땐 힘들어져요. 이게 실제로 있는 일인데, 뭐 마음이 힘들고 몸이 힘들어서 출결 관리를 어쩔 수 없이 못하는 학생들의 경우에 나중에는 자기가 무엇 때문에 빠졌는지도 헷갈려하는 경우가 있어요.
생각해 보세요. 고삼입니다. 고삼이 출결 서류를 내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쓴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거 완전 낭비죠. 그러니까 시간과 에너지를 낭비하지 않기 위해서라도 출결을 잘 관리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출결을 잘 관리하지 못하면요, 어떻게 되냐면 공부가 쌓이지 않게 됩니다. 왜냐하면 어떤 땐 결석하고 어떤 땐 조퇴하고 어떤 땐 지각하고 이렇게 생활이 질서가 잡히지 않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자기의 기분에 따라 살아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 공부가 일관되지 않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공부가 쌓이지 않습니다. 늘 제자리 걸음이에요. 그럼 그렇게 쌓이지 않는 공부가 수능에 도움이 될까요? 음, 도움이 덜 되겠죠. 그러다가 이제 정말로 심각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그게 바로 착각으로 흑화하는 겁니다. 예. 지각을 하도 많이 하고 조퇴 결석을 하도 많이 하다 보면 이제 그런 출결에 대해서 무감각해져요. 자기가 뭔가, 뭔가 잘못된 걸 하고 있다는 감각 자체가 없어져요. 자기가 출결 관리를 잘 못하고 있다는 그런 느낌조차 갖지 않게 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착각으로 흑화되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문제예요. 자기가 출결 관리를 잘 못하고 있다는 거를 느끼지도 못하게 되면, 그렇게 되면 이제 얘는 내가 더 해줄 수 없다라고 느낄 때가 바로 그때예요. 얘는 자기가 출결 관리를 잘 못하고 있다는 걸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는구나. 이거를 고쳐야 되겠다고 느낌조차도 없구나 라고 제가 느껴지면요, 그때는 정말 해줄 수 있는 게 없더라고요. 예, 여러분, 착각으로 흑화하는 일이 없게 평소에 출결 관리를 잘 해두셔야 돼요. 저는 출결 관리가 심리적인 저지선이라고 보거든요. 자기를 지켜주는 선이요. 일단 학생은 학생이잖아요. 학생이 아니더라도 수험생이잖아요. 그러니까 출결이 무너지면요, 그런 자기의 사회적인 포지션에 대해서 구멍이 뚫리는 거예요. 자기의 지금 위치를 까먹게 되면 그거 뭐예요? 나사가 풀리는 거죠. 그래서 제대로 자신의 역할을 수행할 수 없게 되는 겁니다. 저에게 출결은 자신의 직분을 각성시키는 심리적인 저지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자기의 마음이 그리고 생활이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라도 출결을 잘 관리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출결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 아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학생과 교사가 학교에 나오는 건 당연한 거예요. 등교하지 않고 국가에서 정한 교육과정을 정상적으로 수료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교육권과 학습권의 침해입니다. 출결을 성실히 관리하라고 일러주는 건 교사의 마땅한 의무고, 출결을 성실히 지키려 노력하는 건 학생의 마땅한 의무이며, 출결을 성실히 지키도록 독려하는 건 학부모의 마땅한 의무입니다. 제가 이렇게 출결에 대해서 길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핵심은 간단합니다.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완주하는 거예요. 끝까지 완주하는 거. 예. 기본을 지키면서 끝까지 완주하는 겁니다. 그게 건강한 완주예요. 수험생에게 필요한 건 바로 끝까지 건강하게 완주하는 겁니다. 그럼 그 건강한 완주를 위해서 기본은 뭐다? 바로 출결입니다. 출결을 절대로 소홀히 여기지 마세요. 아시겠죠? 네, 이렇게 출결 관리에 대한 저의 각별한 당부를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계속 응원할게요. 응원합니다. 화이팅! 더 좋은 수업, 더 좋은 세상. 언어를 넘은 치유. 이 꿈에 함께 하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행복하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